십육 과 시간 있을 때 주로 테니스를 치러 가요. 수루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독서예요. 투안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전 낚시를 좋아해요. 그래서 시간 있을 때 낚시하러 자주 가요. 독서하다, 낚시하다, 여행하다, 등산하다, 사진을 찍다, 외국어를 배우다, 콘서트를 보다, 운동 경기를 보다, 음악을 듣다, 기타를 치다, 피아노를 치다, 춤을 추다. 리안 씨는 주말에 보통 뭐 해요? 전 운동을 좋아해서 주로 운동해요. 무슨 운동을 가장 좋아해요? 축구를 가장 좋아해요. 그래요? 그러면 내일 저하고 같이 축구하러 갈래요? 좋아요. 같이 가요. 저도 축구를 하고 싶었어요. 축구하다, 농구하다, 야구하다, 수영하다, 테니스를 치다, 배드민턴을 치다, 볼링을 치다, 골프를 치다, 스케이트를 타다, 스키를 타다, 자전거를 타다.